참 예수님, 성령께 드리는 기도로 저희 아침 복음 묵상 시작하겠습니다. 성부와 성자와 성령의 이름으로 아멘. 오소서 성령님, 저희 마음을 성령으로 가득 채우시어 저희 안에 사랑의 불이 타오르게 하소서. 주님의 성령을 보내소서. 저희가 새로워지리이다. 또한 온 우리가 새롭게 되리이다. 기도합시다. 하느님, 성령의 빛으로 저희 마음을 이끄시어 바르게 생각하고 언제나 성령의 위로를 받아 누리게 하소서. 우리 주 그리스도를 통하여 비나이다. 아멘. 은총이 가득하신 마리아님, 기뻐하소서. 주님께서 함께 계시니 여인 중에 복되시며 태중의 아들 예수님 또한 복되시나이다. 천주의 성모 마리아님, 이제와 저희 죽을 때에 저희 죄인을 위하여 빌어주소서. 아멘. 성부와 성자와 성령의 이름으로 아멘. 오늘 함께 묵상할 복음 내용은 마태오복음 9장 9절에서 13절입니다. 마태오를 부르시고 세리들과 함께 음식을 드시다. 9장 9절에서 13절입니다. 예수님께서 그곳을 떠나 길을 가시다가 마태오라는 사람이 세관에 앉아 있는 것을 보시고 말씀하셨다. 나를 따라라. 그러자 마태오는 일어나 그분을 따랐다. 예수님께서 집에서 식탁에 앉게 되셨는데 마침 많은 세리와 죄인도 와서 예수님과 그분의 제자들과 자리를 함께 하였다. 그것을 본 바리사이들이 그분의 제자들에게 말하였다. 당신의 스승은 어째서 세리와 죄인들과 함께 음식을 먹는 것이요? 예수님께서 이 말을 들으시고 그들에게 말씀하셨다. 튼튼한 이들에게는 의사가 필요하지 않으나 병든 이들에게는 필요하다. 너희는 가서 내가 바라는 것은 희생 제물이 아니라 자비다 하신 말씀이 무슨 뜻인지 배워라. 사실 나는 의인이 아니라 죄인을 부르러 왔다. 주님의 말씀입니다. 그리스도님 찬미합니다.
예수님께서 세리였던 마태오를 부르시고 마태오와 마태오 어쩌면 친구들과 식사하시는 장면입니다. 아시다시피 예수님 시대에 세관 역할을 했던 유다인들은 많은 무시를 당했습니다. 세리들은 로마 제국의 일꾼들이었습니다. 세금과 통과료를 거두는 사람들. 그래서 때로는 자기 이익을 위해 과도한 대금도 요구했다고 합니다. 그렇기 때문에 이 세리들은 그냥 공적인 죄인들이었습니다. 유다인들에게 무시를 받았던, 욕을 먹었던 그런 일꾼들이었어요. 좀 불쌍한 사람들이었죠. 그런 세리 마태오를 주님께서 부르십니다. 그리고 죄인들과 함께, 공적인 죄인들과 함께 식탁을 나눕니다. 식탁에 앉다, 식탁에 앉는다, 같은 자리를 한다 라는 뜻을, 그것은 그분들과의 유대감을 표합니다. 바리사이들은 생각하지도 못했던 그런 장면이었어요. 그러면 오늘 잠깐 간단히 묵상 내용 들어가겠습니다. 나를 따라라, 나를 따라라. 그러자 마태오는 일어나 그분을 따랐다. 제가 좀 전에 페이스북에 카라바조라는 화가가 그린 그 마테오 성소 그림을 올렸습니다. 참고하세요. 지금 함께 보실지는 모르겠지만 그 그림을 보면 아주 그 부르심에 대한 묵상에 도움이 될 수가 있습니다. 먼저 예수님을 봅니다. 예수님이 마테오가 있는 그 장소에, 그 방에 들어가십니다. 그리고 예수님의 빛이 마테오 세리를 비춥니다. 그 방을 비추어요. 그런데 특히 마테오를 비춥니다. 마테오와 함께 마테오와 일하는 그 일꾼들 4명의 모습도 보입니다. 그래서 거기 보시면 예수님께서 계시고 그다음에 예수님 옆에 그 하얀 머리, 그는 베드로예요. 베드로는 벌써 예수님의 제자였죠. 들어갑니다.
지금 어둠이죠? 마태오가 있는 곳. 그리고 거기 있는 사람들은 다 뭘 쳐다보고 있죠? 네, 바닥 쳐다보고 있는 돈을 만지고 있습니다. 돈을 세고 있어요. 거기에 집중되어 있습니다. 그러한 마태오에게 예수님의 빛이 비춥니다. 어둠을 비춰요. 그리고 마태오를 부르십니다. 나를 따라라. 그러니까 마태오 반응이죠. 마태오의 반응이 보입니다. 마태오가 돈을 세다가 갑자기 이제 고개를 들고 예수님을 바라보는 거죠. 깜짝 놀라는 모습입니다. 저를 부르시나요? 그러니까 왼손으로 저를 가르칩니다. 저를 부르시나요? 하면서 바라봅니다. 그리고 오른손은 아직도 동전을 만지고 있어요. 그 일상을 지내고 있었던 마태오 세리를 주님께서 찾아오시면서 당신의 빛으로 비추시면서 부르십니다. 마태오가 믿을 수가 없죠. 설마 나를 부르실까? 당신의 제자로? 그리고 그 그림을 보시면 그 배경, 옷차림이 중세기 배경입니다. 이 뜻은 무엇이냐면 예수님의 부르심, 예수님의 그 빛이 오늘 지금 이 순간에 이루어진다는 겁니다. 예수님 시대에 당시 예수님께서 마태오를 부르셨지만 그 부르심이 오늘 이루어진다는 겁니다. 그리고 오늘 이 자리에서 오늘 저희에게도 지금 이루어집니다. 저희를 찾아오시고 저희를 당신의 빛으로 비추십니다. 그리고 부르세요. 마태오는 상상할 수가 없었습니다. 설마 이 주님이 나를 부르실까? 또 이렇게 부르실까? 주님께서 어쩌면 오늘도 혹시 내 안에 어떤 어두운 부분이 있으면 비추시고자 하십니다. 그리고 부르세요. 그리고 예수님의 이렇게 손가락 보시면, 그렇죠? 손을 보시면 기억하실 겁니다. 미켈란젤로의 창조 그림에 나오는 그 손가락하고 비슷해요. 손 모습이.
하나님의 손으로 모든 것을 창조하십니다. 예수님의 부르심으로, 예수님의 그 힘으로 모든 것을 새롭게 창조하십니다. 그런 면에서 마태오를 부르시면서 마태오를 새롭게 어떻게 보면 창조하십니다. 마태오 성서 그림 보시면서 묵상하셔도 됩니다. 두 번째 내용입니다. 예수님께서 집에서 식탁에 앉게 되셨는데 마침 많은 세리와 죄인도 와서 예수님과 그분의 제자들과 자리를 함께 하였다. 이 장면도 바리사이들, 전통적 유다인들에게는 너무나 파격적인 장면이었습니다. 예수님께서 공적인 죄인의 집을 방문하시고 그들과 같은 식탁에 앉아서 자리를 함께 하십니다. 당시 윤리적으로 또 전례적으로 정결한 유대인들은 죄인들과 같은 식탁을 가지지 않습니다. 왜? 부정을 타니까요. 그런데 저희가 저번에 함께 묵상했듯이 예수님은 거룩하신 분, 예수님께서 함께하는 자리가 다 거룩해집니다. 예수님께서 만지시는 모든 것들이 거룩해집니다. 그 거룩함을 저희가 받아주면 저희도 거룩해집니다. 그게 이제 예수님의 모습입니다. 그 다음 구절인데요. 예수님께서 바리사이들에게 이렇게 답변하십니다. 내가 바라는 것은 희생 제물이 아니라 자비다. 하신 말씀이 무슨 뜻인지 배워라. 사실 나는 의인이 아니라 죄인을 부르러 왔다. 이 구절을 묵상하기에 도움이 될 수 있는 그 교황님 교리를 제가 나누겠습니다. 프란치스코 교황님께서 성령 7은사에 대해 설명하시면서 효경의 은사를 이렇게 설명하십니다.
효경의 은혜는 하느님을 우리의 더없이 사랑할 아버지로 모시는 효심을 넣어준다. 그리고 하느님을 생각하여 하느님께 바쳐진 사람들을 공경하고 사물을 사랑하도록 이끌어 주신다. 잠깐만요. 제가 자꾸 콧물이 나올 것 같아서 <laughs> 죄송합니다. 잠깐만요. 네. 그러면 성령 7인사에 대한 교황님의 교리 나누겠습니다. 교황님께서 이렇게 말씀하십니다. 효경의 은사는 기뻐하는 사람들과 함께 기뻐하고 우는 사람들과 함께 눈물을 흘리며 외롭거나 비통함에 잠겨있는 사람들과 가까이 있어주고 잘못된 사람들을 바로잡아주며 고통받는 사람들을 위로해주고 부족한 사람들을 반갑게 맞이하여 도와주는 이 모든 일을 진정으로, 진정한 마음으로 할 수 있음을 뜻합니다. 제가 그 효경의 은사를 생각하면 주로 하나님과의 관계를 생각합니다. 그리고 맞아요. 그게 첫 번째 은총입니다. 하나님과의 관계예요. 그리고 하나님에 대한 사랑, 하나님의 자비를 체험합니다. 그런데 하나님의 자비를 체험한 사람은 이 자비를 형제 자매들과 나누어야 합니다. 그게 예수님께서 오늘 저희에게 보여주시는 효경의 은사입니다. 하나님 아버지의 사랑, 그 자비를 죄인들과 저희들에게 보여주십니다.
네, 그럼 이 내용을 가지고 잠깐 기도하는 시간 가지겠습니다. 카라바조의 그림을 보셔도 되고 마태오 복음 묵상, 복음을 다시 한번 읽으시면서 기도하셔도 됩니다. 착한 목자이신 예수님, 오늘 복음 말씀 안에서 당신이 마태오를 부르시는 장면을 묵상합니다. 어쩌면 많은 사람들이 당신의 제자가 되고 싶어 했을 것입니다. 그런데 그 많은 제자들 중에 당신은 마태오 세리를 선택하시고 부르셨습니다.
왜 마태오를 선택했는지는 당신만이 아십니다. 당신께서 마태오 일상에 들어가셔서 그에게 빛이 되어 주시고 당신을 따를 수 있는, 당신의 부르심에 응답할 수 있는 용기 주셨듯이 오늘 저를 찾아오십니다. 혹시 제 안에 아직도 어두운 부분이 있다면 주님, 당신의 빛으로 비춰주세요. 그리고 당신의 부르심에 응답할 수 있는 용기 청합니다. 당신은 모든 것을 새롭게 하십니다. 성령님, 당신께 저에게 필요한 효경의 은사 청합니다. 저의 완고한 마음을 치유해 주시고 제가 하느님과 형제 자매들을 부드러운 마음으로, 애정어린 마음으로 대할 수 있는 은총 주십시오. 예수님의 마음으로 하느님 아버지를 사랑하고 나의 형제 자매들을 사랑할 수 있는 은총, 그 효경의 은사 청합니다. 네, 마침 기도 바치겠습니다. 영광이 성부와 성자와 성령께 처음과 같이 이제와 항상 영원히 아멘. 주님께서 여러분과 함께 또한 사제의 영과 함께 전능하신 천주 성부와 성자와 성령께서는 이 묵상을 함께 하시는 모든 분들을 강복하소서. 아멘.